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 속 명대사 지와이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Genesis chapter twenty-five에 있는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 중에서 에서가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게 되는 그 장면의 대화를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이야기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등장인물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에서와 야곱의 아버지 이삭의 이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어로는요, Isaac, Isaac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Isaac, Isaac. 네, 이 이름이 이삭에 해당하는 이름이었고요. 그리고 에서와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의 이름. 자, 리브가는요, Rebecca, Rebecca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다 같이 Rebecca, Rebecca. 이 아이작과 루베카 사이에서 두 아들이 태어나게 되죠. 쌍둥이인데요. 첫째가 에서인데, 자, 에서의 이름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Esau, Esau. 여기에서 철자를 잘 봐주세요. 에이유가 나오는데요. 이 에이유는 아와 오의 중간 정도의 약간 어정쩡한 모음의 소리가 납니다. Esau. 아를 발음하시되 입 모양을 길고 크게 열어주시면서 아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그래서 Esau, Esau 이런 정도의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야곱, Jacob, Jacob 이렇게 인물들의 영어 철자와 발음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요. Genesis chapter twenty-five, 이십오 장 thirty-one, thirty-two, 삼십일 절 이 절에 나오는 대화입니다. 자, 그래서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제이콥과 형 이서의 대화가 되겠습니다. 하루 종일 들판에서 사냥을 하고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집에 돌아온 형 이서가 제이콥이 팥죽을 끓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팥죽 한 그릇을 달라 이렇게 말을 할 때 제이콥이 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Sell me. 동사로 문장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명령문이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sell me, 나에게 팔아라. 그 다음 목적어가 나오겠죠. 무엇을에 해당하는 목적어 보겠습니다. Your birthright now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your birthright을 나에게 팔아라. 자, 그럼 여기서 birthright이라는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단어는요, 두 단어가 합성이 되어 있습니다. Birth라는 것은 탄생이란 뜻이겠죠. 거기에다가 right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는데요. 자, 이 right는요, 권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장자권이라고 쓰이게 되는데, 자, 이 장자권이라는 말과 동시에 다른 뜻으로 상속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전적인 의미로도 장자권, 상속권 이렇게 공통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birthright을 가진 자녀가 모든 상속을 받게 되는 거였죠. 자, 그래서 제이콥이 형에게 Sell me your birthright now. 지금 너의 상속권 또는 장자권을 나에게 팔아라. 이렇게 질문으로 제안을 합니다. 자, 그러자 형 이서가 대답을 이렇게 합니다. I am about to die. 자, 여기서요. Be about to라는 숙어를 주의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동사가 있고요. Be about to. 이 숙어를 외워두셔야 됩니다. Be about to 하면 막 뭐뭐 하려고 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방금, 지금 당장 이런 뜻이 있습니다. 굉장히 급한 상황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 am about to die 라고 했죠. 자, 그러면 나는 이제 방금 죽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be going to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Be going to 뭐뭐 할 때는요. 이것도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상할 때, 예정할 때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면 급한 정도로 볼 때는 be about to라고 하면 방금 또는 막 뭐뭐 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 표현이 더 급박한 표현이죠. 그래서 급박하지 않지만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be going to와 함께 이 두 표현을 알아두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막 지금 죽게 되었는데 of what use is a birthright to me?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자, 여기서요. Of use라는 표현이 또 있습니다. 이 표현도 마찬가지로 세트로 된 표현인데요. 붙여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Of use. 단어는 두 단어이지만 이것을 한 단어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로 유용한 또는 쓸모있는 이런 뜻의 형용사입니다. 먼저 이 기본 표현을 알고 이제 해석에 들어가 보면요. Of what use 라고 해서 of use 사이에 what이 들어갔죠. 그러면 무슨 쓸모, 무슨 쓸모가 있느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무슨을 집어넣어서요. 무슨 쓸모가 있느냐 A birthright to me. 나에게 이 장자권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어, 문장 순서가 약간 이상한 것 같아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이 문장은요, 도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어가 a birthright to me, 이 전체가 주어라고 보고요. 나에게 있는 이 장자권이, 그 다음에 is가 있고요. Of what use? 무슨 쓸데가 있겠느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비동사를 축으로 해서 주어부와 술부가 도치도 되었지만 what이 사이에 들어가서 의문문을 만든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이 표현을 외워두시면 이런 특이하고 약간 좀 복잡할 수도 있는 표현에 익숙해질 수 있을 겁니다. 이 of use를 가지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예문을 좀 알아보자면요. 흔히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이것은 쓸데가 없다 이런 표현으로 부정문에 많이 쓰이는데요. It is of no use라고 해서 자 이렇게 no를 써서 쓰는 표현이 많이 쓰입니다. It is of no use 이렇게 하면 이것은 아무 쓸데가 없다 이럴 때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쉬운 표현으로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It is of no use. 다시 한번 더. It is of no use. 네, 아무 쓸데가 없다라고 할 때 이 말을 쓰면 되겠고요. 자, 그럼 배운 표현들 대화를 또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이콥의 대화. Sell me your birthright now. 다시 한번 더. Sell me your birthright now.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Sell me your birthright now. 읽으면서 외워지시죠? 다 같이. Sell me your birthright now. 그 다음 에서의 대답을 보겠습니다. I am about to die. I am about to die. I am about to die. 그 다음 표현. Of what use is a birthright to me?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에 대한 표현 다시. Of what use is a birthright to me? 다시 한 번 더. Of what use is a birthright to me? 네, 여기에서 나온 I am about to die는요, 여러 가지로 변형해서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die 부분에 있는 동사만 바꾸면 됩니다. 나 막 나가려고 해. 어떻게 하면 될까요? I am about to go ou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제 막 먹으려고 해 라고 할 때 해보세요. I am about to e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유용하게 많이 응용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체 대화를 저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Sell me your birthright now.
I am about to die. Of what use is a birthright to me? 다시 한 번 더. Sell me your birthright now. I am about to die. Of what use is a birthright to me? 다시 한 번 더. Sell me your birthright now. I am about to die. Of what use is a birthright to me? 네, 이렇게 해서 창세기 이십오 장에 제이콥과 이서의 대화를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히 잘 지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Bye!